냐, 드디어 등장하셨군. 여러분, 이거는 그냥 정리, 반성 열성이야. 그리고 눈색의 경우에 그런데 몸색도 있어. 잘 봐요. 눈색도 있고 몸색도 있고 날개 길이도 있지만, 그러니까 초파리의 특징을 나타내는 것도 여러 가지인데, 적어도 얘는 성의 가능성이 높아. 근데 일부 상도 있어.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의 색맹이 실제로 성염색체 있다고 배웠잖아. 그런데 아닌 경우도 있어. 적록색맹과 적록, 그러니까 녹색, 녹색 옵신 유전자와 적색 옵신 유전자는 성염색체에 있지만 청색 옵신 유전자는 성염색체 아닌 상에 있어요. 따라서 색맹 자체가 무조건 성별에 따라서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청색에 관련된 것은 특히 적자 색맹의 경우라면 걔네들은 상염색체에도 있어요. 근데 이걸 내지 않는 뿐이에요. 초파리는 성상에서 성을 주로 냅니다. 왜냐면 그 비중이 커서요. 몸색과 날개 길이는 성도 되고 상도 돼요. 둘 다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때그때 달라요. 출제자가 아, 이번에는 상으로 낼까? 이번에는 성으로 낼까? 그러면 그 출제자의 마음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어쨌든 반성 열성이 가장 대표적인 건 눈색으로 든다면, 자, 이 패턴을 우리가 초파리의 패턴을 크게 둘 또는 셋으로 나눠서 설명할 건데, 가장 첫 단계, 일 단계의 설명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성상 구별법에서 했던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케이스가 필수예제 육 번인데 요게 기본 패턴이에요. 초파리 문제를 낼 때는 꼭 교배해보라는 식의 문제를 내니까 교배해봐, 교배해봐 해볼게요. 복수희남의 형태. 자, 이게 표현형이 뭔지 여러분이 거기다 쓰면 되겠죠? 북, 흰, 북수희남. 그럼 에프 원에서 뭐가 나오느냐? 레이디 퍼스트. 됐니? 이건 뭐니? 북, 흰. 얘네들끼리 교배가 돼야 안 돼? 응?
자, 이거 뭐니? 암컷이지. 이거는 수컷이지. 돼. <laughs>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응팔에서 동성동본은 안 된다. 동성동본이 안 됐다고 했던 배경은 뭐냐면 그거 근친 아니냐. 근친이 아니에요. 왜냐면 사돈의 팔촌보다 멀기 때문에 상관없다고요. 이건 근친이에요. 왜요? 부모가 같아요. 근데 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초파리예요. 초파리 무슨 상관이야? 어, 해도 돼요? 초파리니까 해도 돼. 초파리니까 해도 돼. 이거는 합헌이야. 동성동본끼리의 교배는 합헌이야. 이거는 괜찮아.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실제로 얘도 자가교배예요. 자기 집이잖아. 한 가정 내에서의 교배거든. 충격적이야? 초파리니까 되는 거야. 여러분 집에 개족보가 있을 때, 개들이 있을 때 완전 개족보가 되는 경우는 뭐냐면 똥개들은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져요. 분명히 얘가 얘가 이 어미견의 얘 새끼였는데 나중에 보면 새끼가 삼촌이자 어, 아빠인 뭐 아니지 자식이자 아빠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그게 섞여서 나와요. 지들끼리도 교배가 되는 게 동물들 세계에서 그런데 이게 에프투가 뭐가 나오는지 쓰는 거야. 근데 쓸 때도 항상 레이디 퍼스트. 해봐. 침착하게. 여기서 외쳐야 될 건 뭐냐면 침착해. 침착해. 서두르다가 유전자를 잘못 쓰면 끝. 따라서 침착하게 레이디 퍼스트 해가며 침착. 이거 봐. 벌써 틀리잖아. 그지? <laughs> 틀릴 수 있다니까? 언제고 내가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조심, 조심, 조심. 홍콩에 가면, 홍콩에 가면 조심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써있냐면 이렇게 써있어. 소심이라고. 소심이라고, 소심. 소심 이퀄 조심이에요. 작은 마음. 그러니까 미끄러질까 조심해서 소심하게 가라는 얘기예요. 그게 조심이에요. 여기서 실수할까봐 아니 너무 소심하게 보란, 그 이거는 이제, 이제 우리가 실수 안 할 것 같지만 마음이 급해지면 당연히 실수가 이렇게 온다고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얘가 뭐냐고? 불, 흰, 불, 흰이야. 불킨, 불킨이 나오잖아. 그러면 문제 에프투에 붉은 눈 대 흰 눈의 비가 일 대 일이죠. 그리고 암컷이 흰 눈 유전자를 가질 확률이 얼마게요? 에프투에서 암컷이 흰 눈 유전자를 가질 확률이 얼마예요? 백 퍼센트. 오십이라고 느껴지지? 흰 눈 유전자를 갖는 거니까 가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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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갖고 있다고. 흰 눈이 아니라 흰 눈 유전자를 가질 확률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십이 아니에요. 됐나요?
선생님, 남녀로 따져
뭐?
남자일 경우에
일 번에서?
네.
암? 그 무슨 얘기? 이 번에서 암컷이 흰 유전자를 가질 확률은 요게 암컷이잖아, 그지?
아.
암컷 중에서 흰 유전자를 가질 확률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됐지요? 이거를 오늘 기억할 거 되게 많지만, 오늘 기억할 거 폭발하지만 이것도 기억해. 저것도 기억해야 되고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오늘 이제 그래 내일 전에 대박 터지세요. 오늘 <laughs> 기억해 이거. 반드시. 그런데 얘가 그냥 이렇게 더듬더듬 생각날 정도면 별로 도움을 못 받고요. 그냥 툭 치면 탁 나와야 돼. 그러니까 툭 치면 탁 나오는 게 이런 거지. 성상 구별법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였느냐? 효녀 상렬이요. 두 번째, 남자는 모두 여자는 모두라는 표현이 있다면 이거는 봐봐요. 말에서 풍겨지는 뉘앙스가 있지 않니? 남자에 따라 여자에 따라 다르다. 그럼 뭐야? 성인 거지. 효녀 상렬이는 뭐냐고? 성염색체 열성을 알려주는 착한 딸, 착한 딸. 효녀는 빼고 상렬. 설명할 거야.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남자인데 남자가 대립유전자가 두 개 또는 쌍, <clears throat> 상이야, 쌍. 내가 앞에 문제 그거 기억나나? 그 작년 일육 수능 문제, 일육 수능 문제 여러분이 우리가 수능 실력에서 풀었었던 그 문제 보면 A, 봐봐 이거 봐, A, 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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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이거 기억나요? 이게 핵상이 뭐라고? 세포가 이런 유전자를 갖고 있대. 핵상이 얼마일 것 같아? 이해냐? 왜 이해했냐고? B, B가 있잖아. 대립유전자가 같이 있다는 건 이해냐? 무조건이야. 상동 염색체가 존재한다는 얘기거든? 근데 어라? 얘 왜 하나예요? 이엔인데 쟤 왜 하나지? 이상하네. 왜 하나지? 성염색체 위에 있었다는 얘기야. 이거는 상염색체 위에 있었다는 얘기고. 근데 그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야. 남자가 유전자가 한 개밖에 없네. 그럼 성이야. 하나잖아요. 왜냐고? 엑스와이의 관계에서 대립유전자는 엑스와이에 하나밖에 못 와요. 여기에 이렇게 오는 거. 이게 바로 이 그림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세 번째가 그랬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같은 맥락인데요. 요 얘기가 이제 잘 실감을 안 날 건데 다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이제 쓰고 나서요. 부모가 순종인데, 부모가 순종인데 자손의 표현형이 두 가지다. 그러면 볼 것도 없이 성이에요. 무조건입니다. 얘네들은 무조건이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남녀의 유전자 숫자가 동일한데 그런데 표현형이 다르다. 무조건 성이야. 이 둘은 쌤쌤이야. 자, 이 중에 여러분이 미리 알고 있었던 것을 한번 찾아보세요. 성상 구별법 중에 나는 이것을 알고 있었다. 몇 가지나 됩니까? 아, 이런 얘기 처음 듣습니까? 성상이라는 말을 지금 처음 듣는데요. 지금 성상체는 아는데 성상 <laughs> 성과 성염색체와 상염색체 구별하는 방법이라고요. 효녀 상렬부터 설명할게요. 얘인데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부모가 정상인데 딸아이가 발병이야 띵띠리리리리. 얘가 그 이름도 유명한 효녀 가로치고 상열 되겠습니다. 왜 상염색체임을 알려주는가를 한번 볼게요. 아니, 열성부터 볼게요. 얘가 열성인 건 왜 그래요? 부모가 정상인데 지 혼자 발병이죠? 그러니까 얘는 열성이에요. 무조건 이거는 이미 정해진 바와 같습니다. 부모 세대에 없던 형질이 나타나면 열성이다라는 사실로부터 열성을 알았는데 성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다. 이유인즉슨 성염색체 표현하는 것을 여기서 연습합니다. 얘 아버지가 정상이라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성염색체 있고 아버지가 정상이라면 대문자 A로 쓰고 엄마도 정상인데 문제는 딸아이가 어떻게 되냐면 영, 이 성염색체에서 열성이 되려면 이것밖에 안 돼요. 근데 엄마도 지금 정상이고 아빠도 정상인데 엄마가 대문자 A를 하나 가져야만 정상입니다. 근데 엄마는 최대 이것까지는 될 수 있죠. 비분리나 또는 돌연변이가 없는 상태에서 이 부모로부터 얘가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엄마가 이걸 두 개를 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딸아이는 반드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빠가 이걸 줄 테니까. 그럼 딸아이는 정상이 되는데 발병인 이유는 이렇게는 설명이 안 되고 이건 아니라는 얘기죠. 성염색체로 설명될 수 없고 뭐만 가능하냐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미 남자가 대유전자를 두 개 가졌다는 것은 남자가 대유전자를 두 개 가졌다는 건 상염색체 위에 있다는 뜻과 같습니다. 그랬으니 이렇게 딸이 나온 거예요. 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성립되는 얘기예요. 이 아이가 발견이 되는 순간, 가계도에서 얘를 찾는 순간 thank you 상렬 하고 곧바로 문제풀이로 싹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때 뭐 하면 되냐면 유전자 쓰면 돼 그냥. 고마워, 고마워. 유전자는 바로 쓸게. 효녀 상렬에서 여기서 퀴즈. 거기 이제 필수예제 일 번에 있기 때문에 문제 바로 들어가요. 요, 요, 요. 요거 이제 C인데요. 자, question C가 엄마와 유전자형이 같을 확률은 얼마입니까? 얼마야? 그렇죠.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이분의 일, 사분의 이가 떠오른다고요. 그런데 사분의 이가 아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에 놀라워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자손의 유전자형은 뭐가 되냐면 퍼넷 사각형 잠깐 그려볼게요. 퍼넷 사각형에 익숙해지세요. 퍼넷 좋아야 된다. 도와줘요, 퍼넷. 그럼 자손은 뭐가 되냐면 에이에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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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이가 되는데, 이때 얘는 배제해야 된다고. 왜냐하면 얘는 이미 정상이라. 그랬더니 선생님, 이미 정상이 뭐예요? 야이씨, 지금 너무 너무 경직돼 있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쪼는 거야? 이미 already 이미 이미 정상이라고. 얘는 지금 겉으로 정상인 것이 정해졌다고. 이미 정상, 이미 정상이 아니라 이미 정상이라고. 그럼 얘를 빼고 셋 중에 두 개라고. 삼분의 이지. 분모가 사가 아니라 삼이 되는 순간이잖아. 이거 놓치지 마잉. 이런 거 놓치지 마잉. 놓치지 않을 거야. 이런 걸 잡아야 돼. 됐니? 효녀상들이 조금 알겠니? 그럼 밑에 필수예제 이 번 먼저 볼까요? 다른 거 차치하고 문제 이 번부터 보시어요? 반성이에요? 아니에요? 반성이 아니야? 아니야이? 왜 아니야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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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섯 가지 이야기 중에 몇 번에 해당돼요? 삼 번이잖아요. 누굴 보면 되니? 여기 가족의 모든 남자가 다 그래. 모든 남자가 대유전자 몇 개 가졌어? 두 개씩. 상인 거지. 됐니? 상인 거지. 됐어요? 쉽죠? 그럼 엄마가 유전병을 가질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엄마의 유전자는 뭐게요? 아버지가 에이에이별이죠. 음, 엄마가 에이에이별이 아니었다면 자식들에서 그렇게 다양한 백화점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나타났죠? 백화점, 에이에이도 있고 에이에이별도 있고 A별, A별도 있다니 엄마는 반드시 이형 접합이야. 이어야 해. 근데 아버지가 하나만 갖고 있어도 발병이었다면 엄마라고 예외일 소냐? 엄마도 발병이겠다. 아버지 따라 발병이다. 아니, 이 경우에는 A별이 우성이다. 이 말이야. A별이 우성이다. 즉 삼 번은 X. 됐슈?
어호, 아하, 이히. 여보세요? 이제 요거 가도 돼요? 이거 이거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오 할 때 초파리의 이야기도 되니까 아예 통째로 기억했으면 하는 것. 내가 이 문제를 기억, 여기를 기억하라고 했을 때 적어도 이것만 달달달달달달 외우라는 뜻은 아니고요. 더 추가해서 이 문제와 그 다음에 이러한 사례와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실질적인 사례를 통하여 얘가 완전히 기억이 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이거 써볼게요. 한번 지우고
쌤, 사 번, 오 번 설명 안 해주세요.
지금 하려고. 예, 할게요. <laughs> 아, 지금 잘 못 들었군요. 사 번, 오 번을 여기다 지우고 설명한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laughs> 일, 이, 삼 하고 아, 해줄 거예요. 다 해줄게요. 사, 오 번이 지금 들어간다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그러면 사 번의 형태를 이걸로 아예 통째로 기억하자. 뭐 하냐면 봐봐요. 엑스에이와이 성염색체 있는 걸로 미리 가정해서 쓰겠습니다. 엑스, A, 엑스, A. 근데 얘를 색맹도 좋고 초파리의 눈색으로 설명해 볼게. 초파리 워낙 중요하니까 초파리로 가보자. 이거 붉은 눈이야. 오케이. 붉은 눈이고 얘는 흰 눈이야. 지금 밖에 눈이 왔으면 좋겠네. 날씨도 춥고. 한방눈이 오면 집에 가기 좀 힘들겠지만 겨울은 겨울답게 추워야 돼. 봐봐요. 부모가 순종이라는 사실에 동의하십니까? 순종이라는 것은 동형접합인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약간 낯설게 여겨지는 것은 얘입니다. 이게 순종이에요? 순종이지요. 순종은 유전자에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한 가지만 있다는 게 순종인데 한 가지잖아요. 수컷은 어차피 순종밖에 안 돼요. 순종이죠? 그런데 자손에서 이 P가 parents야. 에프원이 filial generation 일 세대라 그랬어. 자손에서 뭐 나오냐면 봐봐. 이때 항상 우리는 manner makes man, lady first를 기억하라. 매너가 사람을 만들고, 이러면 여기서 레이디 퍼스트 항상 그건 나중에 복이 돼서 돌아온다. 제발 엘리베이터에 자리가 있을 때는 밖에서 뻘쭘한 하게 서 있는 사람한테 타세요라고 얘기하는 그런 매너를 가져야 돼. 애들은 냅다 닫힌 버튼을 누른다고요. 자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거 타, 이 새끼 하면서. 지가 그 위치에 섰으면 분명히 타고 싶었을 텐데도 아 정말 야박하게 빨리 닫자.
우리는 왜 그렇게 쫓기듯 살아가는지. 그러니까 암컷 먼저 쓰라고 항상. 레이디 먼저. 아, 그러면 나중에 복이 와요. 진짜야. 됐니? 자식이 이것밖에 안 나온 사실 동의하시나요? 이것만 나오죠? 그럼 얘가 표현이 뭐예요? 붉은이죠. 우열관계는 확실히 이게 되고요. 이거 일 대 이거 붉은이에요. 그럼 얘가 흰수가 됐잖아요. 붉은색 암컷과 흰, 흰눈 수컷이 나왔잖아요. 한번 볼래요? 부모가 순종인데 자손의 표현이 두 가지다. 그럼 성이다. 그럼 아닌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부모가 순종인데 자손의 표현형이 한 가지밖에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상염색체였다면 성염색체 유전이라면 부모가 순종인 경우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자손이 표현형이 한 가지예요. 만약 이것이 붉은 눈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얘가 흰이죠. 이거는 붉만 나와요. 근데 분명히 보다시피 성일 경우에는 두 가지의 표현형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성일 때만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로부터 성상을 구별하는 거고요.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지금 내가 같다 그랬지. 사 번과 오 번이. 사 번 속에서 오 번을 찾을 수 있어요. 바로 여기를 보면 됩니다. 남녀가, 여기 남녀가, 남녀라고 봐도 되잖아요. 그지? 수컷, 암컷이지만 남녀가 유전자의 숫자, 흰눈 유전자의 숫자를 보라고. 한 개지. 여기도 한 개지. 그지? 근데 둘이 표현형이 다르지. 둘이 표현형이 분명히 다르지 않니? 봐봐. 남녀가 유전자 수는 동일한데 표현형이 다르다면 성이야. 만약에 이걸로 생각해 보세요. 남자가 에이에이고 여자가 에이에이다. 그러면 유전자의 숫자가 한 개 한 개로 동일한데 이때는 표현형이 같아요. 다를 수가 없어요. 성염색체 위에 있다면 유전자의 숫자가 같으면 표현형도 같아야 되는 거예요. 성이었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 사 번과 오 번이 익숙해지게 만들어야 가계도에서 다짜고짜로 나와도 아, 그렇구나라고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